반갑습니다. The one to three 강의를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좀 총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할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구월 이십일일 오늘 개강하는 날짜고요. 그 확통을 먼저 개강을 할 텐데, 수능 전까지 각 담금질 테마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과 그다음 개념 때리잡기에서 취향유형 집중력 부분 있죠. 거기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다 끌어와서 확실하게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또 복귀해보는 시간도 가지면서 이런 재료들을 바탕으로 수능에서 또 어떻게 써먹을지 확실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해볼 건 이 부정부등식의 해의 개수와 이하 조건, 여사건, 그다음 공빼기 이론, 그다음 배스킨라빈스 삼십일 냄새를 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하나하나씩 천천히 가봅시다. 부정부등식의 해의 개수를 시작을 할 건데, 이 부정부등식의 해의 개수는요, 고삼 때부터 많이 했던 거예요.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온다면 이 재료는 가져가는 게 좋겠죠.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십인 걸 어떻게 구했어요, 저희가? 이게 만약에 A, B, C가 음이 아닌 정수라는 조건이 있다면 삼 에이치 이십을 통해서 구했잖아요. 맞죠? 근데 이 상황이 아니라 이 부정부등식이 아니라, 아, 부정방정식이 아니라 부정부등식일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무언가를 하나 더 더해주면은 그게 이십이 된다. 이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알파가 음이 아닌 정수 조건이 될 수도 있고 자연수 조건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음이 아닌 정수 조건이 돼요. 이걸 잘 따져줘야 되는 거야. 결국에는 부정방정식이든 부정부등식이든 결국에는 짝수 조건, 홀수 조건, 그 다음에 음이 아닌 정수인지 자연수인지를 잘 따져주는 게 킬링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왜 이렇게 되냐면, 결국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십보다 크, 작거나 같다잖아요. 그럼 무언가를 추가해서 이십보다 이십이 될 수도 있지만 무언가를 추가했는데 그 추가한 게 영이어서 이십이 될 수도 있잖아요. 맞죠? 아, 뭔 말인지 모르겠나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만약에 십칠이야. 십칠이면은 이십이 되려면 삼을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애초에 이십이면은 영을 더해도 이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만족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알파가 음이 아닌 정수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등호가 없으면 이 조건은 자연수 조건이 되겠죠.
무조건 이십이 더 커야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무언가를 더하면 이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수 조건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부정부등식의 해의 개수였고, 뭐 여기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 거냐면 이렇게 담금질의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보면은 특히 그 삼각형 정하는 문제가 아마 거기에서 가장 빡셌던 문제였던 것 같은데, 그 이 부정부등식의 해의 개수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빡셌던 문제는 네, 그런 거였는데, 이 부정부등식의 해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문제를 하나 제가 갖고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잠시만요. 자, 제가 얘기한 건 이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부등식이 돼 있으면은 이렇게 넘겨볼게요. 엑스 투가 지금 엑스 원에다가 이 더한 거보다 크거나 같다잖아요. 이걸 또 고쳐볼게요. 엑스 원에다가 엑스 원 플러스 이에다가 무언가를 더해서 엑스 투가 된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알파는 자연수 조건이에요? 의미 아닌 정수의 조건이에요? 의미 아닌 정수의 조건이죠. 왜 그러죠? 등호가 있기 때문에. 등호가 있으면 영을, 영이 들어가도 같을 수 있단 말이죠. 그것 때문에 의미 아닌 정수의 조건이 들어간다. 그래서 부등, 부정방, 부등식의 해의 개수는 결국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보통 이렇게 분류를 하면 되거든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보다 같거나 작거나 같대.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일, 아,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분류해주는 게 원래 원칙인데 그거 하기 싫다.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를 추가를 해줌으로써 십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 알파라고 한다면 거기서 조건을 따져주는 거지. 의미 아닌 정수 조건인지 자연수 조건인지. 여기까지가 부정부등식 해의 개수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